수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원자폭탄의 상처를 안고 사는 일본 히로시마 현장. 이런 히로시마와 일본의 생명들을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2011년 히로시마 참사랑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후 4년 뒤인 2015년 히로시마 참사랑교회에서는 그동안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관계를 만들고 기도하던 사람들을 초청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생명초청 페스티벌을 준비했습니다. 이를 위해 본교회 교역자들과 렘넌트들이 함께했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히로시마 캠프는 본교회와 히로시마 참사랑교회의 모든 전도자들이 oneness를 이뤄 현장을 밟고 흑암을 꺾는 생명초청 페스티벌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본교회 캠프팀은 떠나기 전부터 일본에 계신 심주환 선교사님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예배 순서, 찬양, 무언극 등 페스티벌의 모든 부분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히로시마 참사랑교회가 일본 선교를 시작한 후 이때까지 기도 속에서 관계를 맺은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여 처음으로 정확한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였습니다. 사실 일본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에 대하여 표현되는 것조차 굉장히 꺼려하기 때문에 원색적인 복음을 선포하는 일은 그만큼 많은 기도가 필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캠프팀은 매일마다 기도회를 열어 일본의 역사는 흑암을 꺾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기도 속에서 시작된 페스티벌. 창조를 설명하는 영상과 인간의 영적 문제를 보여주는 무언극, 은혜로운 찬양, 아름다운 발레 등 다양한 공연으로 원색적인 복음을 설명하였습니다. 이날 준비하는 인원을 제외하고 34명이 참석하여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에 힘입어 무사히 페스티벌을 마친 주일 저녁. 페스티벌을 준비한 모든 전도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선교사님 부부는 우리가 함께할 영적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포럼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왔던 우리 일본인들 어떤 상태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이제 듣고 두고 또 역사하시기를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종교심이 많고 종교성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갈급하고 또 영적인 부분에 민감하다는 거예요. 사실은 아무 무반응인 사람들보다도 차라리 그렇게 저렇게 정확하고 계산적이고 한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예, 아무튼 근데 너무 이번에도 그렇고 뭐 항상 그렇지만 이런 배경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힘이 나고 사실 우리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존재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와서 도와준다는 게 1년 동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이렇게 공급해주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이런 집회가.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선교사님들, 렘넌트들에게 힘을 주고 있구나, 우리가. 그런 힘을 우리가 얻으면 우리가 또 포기하지 않고 복음 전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큰 선교의 발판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지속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네.
선교는 종합적인 축복이에요. 본교회에 있을 때에 정말 깨달을 수도 알 수도 없었던 것이 와보고 나서 정말 많은 것들이 새롭게 보여지게 되고, 와서 선교라는 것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고 시작하고 나니까 일본만이 아닌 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그 현장들이 동시에 보여지고 품어지고 기도가 되는 거예요.
심각한 영적 문제를 모든 사람들이 꼭꼭 숨기고 살아가는 일본 현장. 하나님은 지금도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전도자들이 받을 천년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한 가족인 히로시마 참사랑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모든 일본 생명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